작아. 아, 사다리라고 써있네.
가이드 북을
어디? 아, 진짜네. 근데 아무것도 안 그려.
좀 커. 커피컵 같은 느낌?
난 작은 게 괜찮아. 야, 인도인가요? 난 결국 이걸 사게 됐어. 너무 초라하다 이거. <laughs> 너무 커갖고 <laughs> 이거밖에 안 나왔어. <laughs> 과자를 골랐어요.
아니, 먹을 수도 있지. 초코가 맛있어 보이는데.
몽골 과자가 없대요. 다 수입산이래요. 프링글스인가 짭인가? 프링글스가 아니라 날 닮았다고 골라준 옷. 사주지는 않는다고 한다. 되게 작아요. 크기 비교.
찍는데 지금은 여기가 색깔이 변해서 저기쯤
네.
뒤돌아, 뒤돌으라고. <laughs>
아, 뭐. 아, 아.
우리가 물을 먹지 못하니까요.
그렇대.
아, 진짜 많다.
오.
여기도 그 개가 머리 하나?
그러니까 저분 저분 아이고. 아니 뒤에 사람이 몰이하는데? 응.
낙타예요.
아, 다 낙타야. 가까이 있는 애도 있어.
우와, 우와.
우와. 낙타다.
하다.
근데 얘가 거의 사백 킬로미터 흘러요. 이 강이. 아, нэг нарийн мах уурга. 화장실 갔다 올게.
이게 이건 몽골의 일상인가요?
네.
치면 먹어야 된다는 게 얘네를 치면 <laughs> 죽으니까 먹어야 된다는 뜻인가요?
네,
<laughs> 어, 귀엽다.
아까 잘 먹어놓고.
꼬치에 박혔어.
Сэрүүн салхи түүний хацар амыг хайргахгүй, хүйтэн агаар энгэр цээжийг нь сийв.
우와.
아, 찍고 싶은데.
아, 뭐를요?
아, 풍경이야. 풍경 너무 이뻐가지고.
오, 감사합니다.
말씀하시죠. 네.
그러게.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너무 귀엽다. 귀여워.
올라온 것 봐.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그러게, 아이고.
갑시다.
네, 아. <laughs>
돌아오면 그때
네. 괜찮은데. 우와, 이 여행자 게르가 이런 이 정도고 현지 게르는 그럼 더.
응. 그런가 봐. 그런 것 같은데. 따뜻하면 여기가 제일 따뜻하지 않을까?
그러게, 각
여기는 제일 멀어서 아닐 것 같고 여기랑 여기가 따뜻할 것 같은데.
맞아.
가자, 임마, 가자.
애기야 나와.
<laughs> 가자.
<laughs> 들어 들어야 돼. 들어.
가자.
아, 발톱으로 버텼어. <laughs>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왜? 안 돼, 안 돼.
제가 끌고 나갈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보내야지. 고양이 때문에 난리다.
얘가 아직 새끼 고양이라서 호기심이 엄청 많아요.
네, 애기 같아요.
아, 내가 조심하라 해놓고. 아, 아파.
따뜻하다.
갑시다.
<laughs> 잡혀 나왔어. <laughs> 그래요?
네. 한 번에 다리 위로 넣어요.
네.
네, 한 번. 그리고 낙타가 일어날 때 뒤로 살짝 기댔다가 앞으로 가요. 중심을 잘 잡고 있어요.
네.
네, 앞을 잡아야죠. 보고. 네, 따뜻하죠?
어, 푹신푹신해.
조금 더요?
네, 아, 뒤로 기대요. 뒤로 기대요.
와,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앞머리 살짝 내려줘야 될 것 같아. 맞아. 됐어. <laughs>
아빠, 내 안 보이지만 대충 찍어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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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해.
좀 익숙해지니까 카메라 찍게 되네.
어, 그치. 이제 너, 내가 너도 찍어줄게.
아, 이거 너무 웃겨. 나란히 오는 거.
아, 우리 사이가. 아.
뭐 먹는 거지? 분명히 먹은 게 없을 텐데.
아까워.
먹어. 아니, 그러니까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너무 아쉽다.
아, 자꾸 발을
나도 낙타에 들어가고 싶어.
너무 사이가 넓어.
나도 들어가고 싶어. 아, 찍고 있어. 오, 대단한데.
핸디 메시지 줘.
우리 또 쳐다도 안 봐.
그러니까 우리 쳐다도 안 보네.
사진도 보내준다고 했는데. 춥나? 그렇게 춥나?
응, 추워.
아, 그래?
<laughs>
말이에요.
말이에요? <laughs> 말이지. 아.
아, 그러네.
정말 이질적이군.
아까 근데 그가
안 보고 골랐는데 아까 <laughs> 점심하고 똑같은 거 나와. <laughs> 먹어줘 제발. <laughs> 와.
만두가 들어있는 고기.
되게 몽골 요리 같아요.
맛있겠죠?
네.
너는 똑같은 거지?
나는 미트볼이 추가됐다고. <laughs> 몽골 전통 우유차?
사골이랑 맛이 비슷하대요.
우와.
그러니까 한 십오 분 정도 되면 장작이 이제 숯불로 변. 아침엔 엄청 추워요. 왜냐면 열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침낭 안에 들어가시고 주무셔야 돼요.
땡.
어, 따뜻하니까 우리 아무도 안 된다고 하는데.
<laughs> 영상이에요. 이렇게. 오. 오. <laughs> 드디어 몽골인이 되셨습니다.
Манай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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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ерөө юм бүгд
와, эднийг
Хүүхнийхэн байц тэгээ дууг нь л өөрөө мэдэхгүй гэж.
네.
За, шахуу.
어, 뒤로 가는 거야?
저희 뒤로 가요? 저희도 뒤로 가요?
뒤 뒤로 뒤로.
우와.
대박.
대박. 오, 깜짝 놀랐어.
일단 와인은 짰어요.
아. 불쇼 진짜.
네 앞에도 있어. 조심해.
아, модондоо жоохон шингээж байгаад яах вэ?
Ой, чи шатлаа өө шордог мөн үү? Галаа зайлтаа.
오, 저렇게 저렇게 굽다니.
Амар гоё.
오.
Тийм тэгчээ үрээ.
나는 약불에 살살 구웠거든?
나도, 나도.
그게 안에 집어넣은 와인과 맛있네요. 어, 구워주십니다. 엄청 맛있었어요.
와.
맛있어요?
음, 이거 맛있어요.
어, 진짜 완전
진짜 맛있어. 부들부들.
뭐 가질래? 해서 검정 치마.
프로심. 몽골식 캠프파이어 최고.
맛있어요.
어, yellow 뭐야? Tail?
네.
아.
뭐야?
아니, 근데 넣는, 넣을 때 보일 것 같아.
보였어? 와, 우리 일단 이거 찍어주나?
어, 좋다. 어, 가운데 처리.
나처럼 힘이 없어 지금.
별을 찍기 위해 고군분투 하는 중. 과연 뭐가 나올지.
초점 속도를 조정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이게 중요하던데. 여러분 소개할게요. 아바가 머리 혹난이에요. 여기에 붙였습니다.
여기.
자, 보실까요?
어.
여기 붙여서 아까 이렇게 기둥이 한 개가 이렇게 뻑 나왔어요. 지금 가이드님이 고쳐주셨는데 아까 여기에 이렇게 나오고 <laughs> 여기 막 개를 무너질 뻔했어요.
내가
펑 박아서 이게 쭉 떨어졌어요. <laughs>
너무 아파. 저 지금도 아파. 띵해.
진짜 혹이 나왔고 만져보면 <laughs> 볼록해요.
에휴, 슬퍼.
열한 시가 되어서 예고도 없이 전기가 끊어졌어요. 우드등을 만들었습니다. 과자 파티. 아,
까매 까매.
맛은 어떤가요?
음, 맛있는데? 뭔가 초코칩도 씹혀.
오, 인도 과자 good.
근데?
이렇게 해줘. <laughs> 딸기 요거트. 몽골 요거트는 어떤 맛일까요? 평범한 딸기 요구르트.
오, 맛있겠다.
맛있어.
일곱 시쯤 일어나면 되지 않을까?
그래.
두 시도 못하는데.